다항함수 에프엑스가 x가 무한대로 가는데, 그죠? 어, 삼. 극한값이 있, 있게 되는 거죠, 지금 이게. 그러면은 x가 무한대로 갔을 때 분모가 x제곱인데 값이 있으려면 에프엑스 자체도 지금 삼 엑스제곱에 뭐가 돼야 되잖아. 그래야 일분의 삼이고 삼이 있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에프엑스는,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거는 에프엑스는 삼 엑스 제곱 플러스 그 다음에 에이엑스 플러스 b라는 걸 말하고 싶는 거예요, 이게. 그 다음 이제 두 번째는 x가 이로 갈 때 극한값 존재하는데 분모를 보세요. 이를 대입하면 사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이는 영으로 가죠. 아, 그러면은 어, 이것도 이로, x가 이로 갈 때 이거 이를 대입해서 영이 돼야 되지, 그지? 그럼 에프 이는 영이라는 소리입니다. 이건 또. 에프 이가 영이면은 여기다가 x에다가 이를 대입하면은 에프 이는 십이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b는 제로가 되고 b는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십이가 됩니다. 됐죠? 그러면 이제 이거를 고치면은 limit x가 이로 갈 때 어, 분모는 x 마이너스 이, x 플러스 일로 이렇게 인수분해 되고 에프엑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되죠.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이, 이로 묶어볼까? 그럼 a 플러스 육 이렇게 됩니다. 인수분해 되는 거 한번 봅시다. 일하고 삼, 음, 이하고 a 플러스 육일 때 a가 남아야 되니까 마이너스를 여기다 붙이면은 마이너스 육, a 플러스 육 되고 a 되죠. 어, 그래서 저렇게 인수분해 됩니다. 그럼 limit x가 이로 갈 때 x 마이너스 이, x 플러스 일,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이, 삼 엑스 플러스 a 플러스 육 이렇게 되죠. 자, 영이 되는 요소가 사라지죠. 그럼 이를 대입하면 되죠. 이를 대입하면은 삼분의 a 플러스 요거 이제 육 되니까 십이가 되고 이것이 이제 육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육. 그럼 a 플러스 십이는 삼, 육, 이, 십팔. 그럼 a는 육이 되죠. A는 육이 되니까 여기에서 b는 육, 이, 십이 마이너스 이십사가 됩니다. 됐죠? 그래서 에프엑스는 이래죠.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이십사가 됩니다. 구하고자 하는 거는 에프 영이죠. 영을 대입하고 나면 마이너스 이십사만 남죠. 그죠? 그래서 일 번이 됩니다.